워싱턴 수도권 교계에서 때 아니게 불거진 교회협의회의 횡령 의혹은 근거가 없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워싱턴 교회협의회 회장인 김재학 목사는 토요일 긴급 기자회견을 열어 최근 투서와 일부 언론의 보도로 불거진 개별교회 지원금 횡령 의혹에 대해 사실 무근으로 악의적인 모함에 불과하다고 반박했습니다.
13만 6천 불에 대해서 이제 의혹을 제기한 분, 그것도 가명으로 보낸 김별이라는 이름으로 보낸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정식으로 45대 임원의 결의를 통해서 임원진 이름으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사실 내용이 아닌 것을 정정 보도를 하고 사과를 좀 해달라고 그렇게 이메일을 보냈습니다. 그러고 나서 만약에 오늘 24일 11시 50분까지 그게 그런 이메일이 시행되지 않으면 저희들이 또 앞으로의 모든 책임을 또 45대 임원진 이름으로 묻겠다고 그렇게 1차적으로 그렇게만 부드럽게 겸손하게 그냥 정중하게 이렇게 이메일을 보낸 상태입니다.
하루 전 한국일보는 워싱턴 지역이 지역사회에서 모금한 38만 달러의 수입 가운데 13만 6천 달러에 대한 사용 내역이 없다며 횡령 의혹이 있다는 가명의 투서 내용을 그대로 보도했는데 이를 즉각 반박한 것입니다. 김재학 목사는 횡령 의혹이 사실 무근이라는 근거로 워싱턴 중앙장로교회 등 두 곳의 대형 교회들이 코로나 사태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소형 교회들을 지원한 13만 6천 달러는 교협이 아니라 이들 대형 교회가 직접 소형 교회들에 송금했다는 확인서를 받아 공개했습니다. 기자회견에서 워싱턴 교협의 회장인 김재학 목사와 총무인 안효광 목사, 회계인 박희숙 목사는 횡령 의혹을 산 13만 6천 달러에 대해 중앙장로교에서 두 달치 렌트비 지원금 12만 달러를 워싱턴 지역 60개 회원 교회들에 직접 송금했기에 교협의 횡령일 수 없다며 근거를 제시했습니다. 또한 워싱턴 중앙장로교에서 후원한 또 다른 16,000달러는 1월 29일 교협 계좌에 입금된 내역이 있고 14개 교회 목회자들에게 목회 지원비와 마스크 구입으로 사용한 근거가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비공개를 원한 한 대형교회 지원금 12,000달러도 이 대형교회가 12개 지원교회에 직접 체크를 보냈기 때문에 횡령은 말이 안 된다면서 이 교회의 확인서를 제시했습니다. 대형 마켓을 운영하는 김장로의 후원금 12,000달러에 대해 교협은 이분이 현금 300달러씩 들어있는 봉투 40개를 보내왔고 이를 어려운 교회, 실직가정, 탈북가정, 선교단체에 전달됐으므로 교협 통장에 입금 없이 수령인들의 수령 확인서만 받아 감사까지 받았다고 설명했습니다. 김재학 회장은 사용 내역이 이미 밝혀졌음에도 김별이라는 가명으로 교협과 나에 대한 악의적인 투서가 뿌려지고 일부 일간지에서 보도까지 한 것은 음해성 투서이자 명백한 오보로 매우 유감스럽고 가슴 아픈 일이라고 개탄했습니다. 워싱턴 교협 지도부는 오보에 대한 정정 보도를 요구하고 불응 시 해당 언론사와 음해성 투서를 주도한 인물에 대해 법적인 책임을 묻겠다고 경고했습니다.